방송 전에 오늘 오는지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저한테. 예. 이분이 미스트롯을 통해서 많은 사랑을 받던 가수입니다. 실력파 트롯 가수 김의영 씨 소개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순창 장류축제에 함께하게 된 가수 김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머, 이렇게 환호해 주실지 모르고 왔는데 감사합니다. 예뻐요. 제가 오늘 장류축제라서 이렇게 빨간색 입고 왔는데 잘 어울리나요? 혹시 미스트롯 보신 분 계실까요? 많이 보셨네요. 예, 거기서 방금 불러드린 용두산 엘레지 제가 부르고서 예선 합격했었는데 많이들 기억해 주시니까 너무 기분 좋습니다. 춥진 않으세요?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서 그런 걱정되긴 한데 뭐라고요? 계속 노래나 계속 불러달라고. 알겠습니다. 빨리 멘트 안 하고 노래 계속 불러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그럼 바로 이 분위기 이어서 제가 요즘 활동하고 있는 딱 100년만이라는 곡 띄워드릴 건데요. 이 곡은 제가 8년 동안 연습 기간을 마치고 힘들게 힘들게 낸 곡이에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부터 딱 100년만 행복하시라고. 예, 지금부터를 강조해야 돼요. 99 할머니 앞에서 딱 100년만 행복하세요 했다가 저 진짜 큰일 날 뻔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부터를 강조합니다. 여러분들 딱 100년만 이 곡 듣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아까 아버님 춤 왜 이렇게 잘 추세요? 저보다 잘 추시는 것 같아요. 네, 방금 들려드린 곡 뭐라고 했지요? 어머, 기억력도 이렇게 좋으시고 우리 순창 국민분들은 인물도 이렇게 좋고 훌륭합니다. 아유, 네? 뭐라고요? 네? 예쁘다고, 너무 예쁘다고. 또 제가 오늘 장류축제 저랑 딱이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제 별명이 캡사이신 보이스예요. 캡사이신 아세요? 네, 고추장 말고 캡사이신. 비슷한 거예요. 네, 캡사이신 보이스라고 제가 별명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오늘 초청해 주셔서 너무 반갑고 우리 국민 여러분 보니까 너무 즐겁습니다. 제가 에너지 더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앵콜 나왔으니까 마지막으로 평행선 띄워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10배로 같이 즐겨주시는 거예요. 준비되셨어요? 네, 그럼 여러분들 믿고 바로 평행선 띄워드릴게요.
앵콜이 나와서 제가 세 곡으로 부른 거고요. 이번 마지막 곡도 못 부를 뻔했는데 여러분들께서 환호해 주셔가지고 너무 즐겁게 저도 에너지를 받고 갑니다. 여러분 오늘 그 언제 어느 날보다 뜻깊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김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아, 오늘.